음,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어, 허리도 많이 아프고 운- 일할 때 좀 많이 힘들어가지고 살을 빼려고 헬스장에 왔습니다. 음, 운동을 하면서 저한테 맞는 운동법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기억을 잘 할 수 있게 노트에 적어서 개인 운동할 때 훨씬 더 유용하게 노트를 보면서 운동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운동할 때 훨씬 더 손쉽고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운동법을 모르고 런닝머신만 타는 사람들한테 훨씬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. 어, 일단은 음, 여성 전용, <laughs> 여성 전용이니까 얼굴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열심히 운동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추천합니다.